제가 그 엠비씨 기자단 비행기 탑승하지 말라고 한 윤 대통령 결정이 잘못이라고 한 거는 잘못인 게 없어요. 대통령 마음이지 뭐. 하지만 윤 대통령의 에너지를 엄청 손실시키는 결정이야. 본인한테 이익이 안 된다고 해서 얘기한 거예요. 본인의 목적은 그렇게 하면 엠비씨가 정신 차리고 혼나서 안 그렇게 하려고 한 건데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? 모든 언론사가 단합해서 대들고 막 에스비에스에서는 뭐 이상한 호러 같은 공포영화 음악 같은 걸 내보내서 방송에서 국민들이 그걸 보면 잠재의식이 어우 되게 소름 끼치고 무섭게 만드는 막 그런 방송과 다른 외신까지 다 보도하면서 대한민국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언론 탄압했다. 이게 막 일파만파. 그러면 본인이 어떤 사람이 돼요? 마치 독재자가 되는 거야. 그러면 그게 얼마나 치명적인 인격에 손상이 오고 굉장히 에너지 손실이 온 거죠. 그거 똥볼 찬 거지. 그래서 그게 잘못됐다고 한 거예요. 제가 잘못됐다고 하는 건 진짜 옳고 그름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기가 한 결과가 의도대로 안 되고 그 칼이 자기한테 돌아오게 될 거라는 걸 얘기. 내 말이 맞잖아. 내가 그거 잘못됐다고 할 때 그럼 내비둡니까 한 분들? 좀 들어봐봐. 그럼 지금 이 결과가 윤 대통령한테 이익이야? 그 에스비에스에서 내보내고 어? 엠비씨는 맨날 피해자 코스프레 하잖아. 자기들 이렇게 당했다고 하면서. 그래서 막 약자들 편목에 해서 윤 대통령을 독재자처럼 만들고 어, 미국 각 지방 언론사까지 다 그냥 대서특필 윤 대통령이 어떤 이미지가 됐어요. 오히려 아주 더 검찰 공화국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이미지로 자기를 만들게 후폭풍이 이렇게 오잖아. 그게 그게 잘한 거냐고. 잠시 시원하자고 이게 잘못한 결정이란 얘기예요. 근데 또 내가 엠비씨는 그럼 잘했다고 하느냐? 엠비씨도 잘못한 거지. 어, 엠비씨는 그럼 위상이 올라갔나? 그렇게 대통령에 대해서 했을 때 엠비씨 잘했다는 국민이 몇 프로가 됩니까? 누가 그렇게 칭찬해? 한쪽이 잘못했다고 해서 다른 쪽은 칭찬받을 거라고 생각해요? 가만히 봐. 한쪽이 잘못했어도 다른 쪽도 같이 잘못이 있으면 똑같이 욕만 먹고 마는 거야. 똥볼 찬 거지. 그렇게 한 거는. 특히 어, 미국까지 그렇게 백악관까지 그렇게 메일 보내고 한 거는 엄청 잘못한 거죠. 그거를 아, 국민들이 아는데 잘했다고 물개박수 치는 국민들은 다 미국 시민이니까 보따리 싸갖고 미국에 가야 되겠지. 아니면 아주 은큼하게 이상한 전복세 이북 세력이거나. 응? 정상적인 국민은 우리 대통령인데 아무리 미워해도 우리가 미워해야지. 그 미국까지 그렇게 공언하지 않을 거거든. 그래서 자기 입지 좁아지고 국민 이간질 시키는데 일조를 했어. 언론이. 국민을 화합시키고 통합시켜야 되는데 엠비씨 때문에 또 갈려갖고 또 물고 뜯고 싸워. 후세가 뭐라고 평가할까? 엠비씨가 이렇게 해서 영원히 멋있는 언론사로 남을까요? 아니면 망할까요? 장기적으로 계속 이러면. 그리고 백악관에 그 메일 보냈을 때 미국 사람들이 바보입니까? 뭐라고 생각하겠어? 아, 얘들은 <laughs> 지난번 친북 성향 정권을 좋아했던 애들이라 지금 윤석열 대통령 엿먹이려고 보낸 거야. 그러니까 우리의 지지도는 변함없다고 해라. 이렇게 내려보냈을 거야. 어리석은 짓을 하잖아. 그걸 모르고 대답합니까? 참 한심해요. 양쪽 다 욕먹인 거야. 윤석열 대통령과 엠비씨 전부 다 미국 측에서 볼 때는 수치죠. 자랑스럽지 않았지. 제삼자 객관적으로 눈으로 볼 때. 그 둘 다 잘못했다고 한 거야. 내가 누구 편이 아닌데 자꾸 또 뭘 갈아타고 뭘 갈아타 뭘! 머리가 아이큐가 세 자리가 안 되면 보지 마세요. 위대한 이슈는 아이큐 세 자리 되는 사람만 보세요. 국익에 다 도움이 안 되는 짓을 했잖아. 그럼 혼내야 되는 거지. 뭘 또 어느 편이 있어서 얘기해. 국익에 도움이 되면 둘 다 잘했다고 칭찬할 수 있지만 국익에 도움이 안 되면 그 수치 떨었으면 둘 다 잘못한 거고, 어, 둘 다 국민을 행복하게 하고 존경받을 행동을 했으면 둘 다 옳은 거고, 둘 중에 한쪽만 잘해도 이게 그냥 다 아름답게 마무리가 돼요. 대통령이 수치 떨었어도 엠비씨가 좀 감싸줬으면 이게 아름답게 마무리가 될 수 있었어. 대통령실에서 자극했을 수 있어. 이번만 한번 봐줍니다. 그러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어, 주의를 주고 다음부터 실수 안 할 수 있었고, 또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너그럽게 용서하고 다음부터는 잘 봐주십시오 하면서 좀 부모가 꺾듯이 이렇게 자애롭게 하고 넘어갔으면 역시 우리 대통령 통 크다 이럴 수 있거든. 근데 둘 다 잘못된 행동을 취해서 둘 다 지금 같이 욕먹고 수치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. 둘 다 아름다웠으면 더 좋았고 그게 제일 좋은 거죠. 그렇죠? 대통령의 실수는 이렇게 또 감싸주고 올려주는 기사를 쓰고, 대통령도 언론을 되게 존중해서 되게 배려하고, 이런 걸 보면 우리 국민은 너무 행복해. 왜 이렇게 못해주냐고. 그게 답답해서 얘기하는데 무슨 편이야. 지금 편 얘기하는 사람들 다 그 미움이에요. 싸우고 싶어서 안 달란 거지. 나를 중간에 두고선 내 편 들어주세요. 그리고 협박조로 다는 분들, 댓글 달면서 협박조로 다는 분들 어딨다 협박질이야. 그런데 무릎 꿇을 것 같으면 나오지도 않았어요. 누구 편도 아닌데 자기 편에 불리한 동영상 보면 거기에 댓글 다는 분들이 있어요. 그 정치적인 성향으로 나를 판단하지 마세요. 그렇게 나를 그만두게 하고 싶으면 와서 나를 이겨봐! 논리로. 공개 토론 한번 합시다. 라방에서 오세요. 용감한 분 오셔서 내 말이 뭐가 틀렸는지 얘기해봐. 뭐 테레비도 있대 백 분 토론? 그러면 라방 들어와서 저 시청자가 다 보고 한번 해봅시다. 내 말에 하나라도 틀린 게 있나? 뭘 틀렸다고 뭘 하지 말라고 뭘 동영상을 내리고 내 입을 막으려고 하지 마세요. 이 입은 그냥 입이 아니야. 충신의 입이야. 나라가 망하는 걸 꼬라지를 볼 수가 없어서 하는 입이에요. 다 지금 미쳐서 날뛰니까 국민은 국민대로 물고 뜯고 보수 진보 그리고 위정자들은 위정자대로 당파 싸움하다 망했잖아. 임진왜란이 왜 일어났어요? 율곡이 그렇게 상소를 하고 상소한 그 대신들이 많아. 조심해야 된다고 십만 양변설 주장하고 싸움질하느냐고 못 들었잖아. 그래갖고 엄마 이순신 장군만 나가서 지키다가 막 죽고, 그게 당파 싸움 때문에. 그 짓을 아직도 하고 있는 거야. 아직도. 이제는 당파 싸움을 국민까지 해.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내가 지금 막 계속 싸움 그치게 하려고 계속 얘기하는데 그걸 또 못하게 물고 뜯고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. 와서 도전장 내밀거나 아니면 그게 안 되면 보지 마세요. 아이큐 세 자리가 안 되는 거니까. 일정 이상의 마음과 지능이 돼야 볼 수 있어. <laughs> 내가 보기에는.
못 알아듣는 분은 그냥 스탑하세요. 언제 내가 구독 눌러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. 제발 봐달라고 한 적도 없어요. 내가 이거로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야. 보지 마세요. 내 입을 막으려고 한다면 와서 나한테 도전장을 내밀고 라방을 합시다. 들어오라고 해서 한번. 언제든 환영이니까.